탁송 인간극장, 탁송 드라마, 탁신과 함께 가자. 다같이 let's go! 아, 호이자. 예, 안녕하세요. 탁신입니다. 오늘 11월 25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전 8시 20분 지나고 있네요. 매일매일 영상 찍고 올리고 편집하는 성실한 탁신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이런 고충을 알겠나? <laughs> 예, 여기는 수원시청역 근처 숙소고요. 어제 용인 오토업에서 탁신이 충족할 만한 갈 만한 단가콜이 안 떠가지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수원에서도 많이 주무셨죠? <laughs> 예, 그래도 다음날 예약은 필수입니다. 탁신은 예약을 하나 잡아놨고요. 예, 일단 이동해야 됩니다. 저 어디고 용인 뭐 하여튼 어정역이가 하여튼 뭐 에버랜드선 뭐 어정역이 아니네. 하여튼 지석역이가 하여튼 거기 가서 차 찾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예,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수도권 쪽에 비 소식이 있는데 빨리 도망가자. <laughs> 예, 여러분들 오늘 뭐 콜이 많이 없는 와중에도 고생 많으십니다. 뭐 잘 버텨내야죠. 뭐 화이팅! <laughs> 그렇다고 단가 너무 떨어지는 거 타지 맙시다. 솔직히 뭐 단가 물 다 어린다. 나도 모르지 뭐 콜이 너무 없어가 <laughs> 씨발 똥단가 탈지. 그거는 뭐 순간 판단에 뭐 똥단가 탈 수도 있죠. 뭐 이런 뭐 비수기에. 예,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예, 자 가자. 오늘도 좋은 콜 타시고요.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탁신 가자. 오늘도 힘차게 let's go.
문이 열립니다.
예. 예, 탁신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비 오나? 와, 좆됐네. 우산 없는데. 허허, 뭐, 아니, 오후에 비 온다 했는데. 야, 씨발. 와, 큰일 났다, 야. 허, 씨발. 아, 일단 가자. 야, 일단, 어디고, 수원시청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씨발. 뛰라, 씨발.
와, 비 많이 온다. 옷 다 젖었다, 씨발. 아, 씨발. 아, 짜증나네. 아, 씨발. 와, 대라. 존나 뛰어왔더만, 씨발. 대 죽겠네. 아, 옷 다 젖었다, 신발하고. 아, 씨발. 찝찝해라, 씨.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예, 탁신 에버랜드선 지석역 하차했고요. 여기서 뭐 한 3분만 걸어가면 출지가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야콜, 두 번째는 없고요. 여기서 평택 지제역 근처에 무슨 아파트에 가는 콜이고요. 단가는 4만원입니다. 소요시간 40분, 출근 시간에 와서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단가는 뭐 괜찮고요. 왜 평택으로 가느냐? 평택 지제역에서 안성 롯데 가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일부러 이 콜을 잡은 거고요. 어제 안성 롯데 경매를 했었죠. 오늘 가면 콜이 또 넘칠 것 같은데 빠른 연계로 그냥 뭐 단거리를 타고 나가느냐, 아니면 뭐 장거리를 한번 대기해 보느냐. 아하, 이것도 뭐 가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차 찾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차량은 뭐고 소나타고요. 뭐 가스차고, 뭐 가스 맞네. 가는데 40km 밖에 안 돼. 그냥 가자 뭐 씨발. 현재 시간 9시 15분. 예. 가는데 뭐 40분 정도 소요되고요. 아, 비 또 온다 씨발. 아, 예, 일단 갑니다. 가서 차 바로 갖다 주고 안성 롯데로 튈 생각입니다. 일단 가보자. 자, 어디고? 예, 용인에서 평택 단가 4만원, 소요시간 40분 안쪽. 자, 가자. 탁신 Let's go! 뭐고 방향 지시등 점검하십시오. 와, 경고등 뜨노. 이 뭐고 이야기해야 되나? 아니, 이거 롯데렌터카 중고차 판매 콜인데, 아 씨발, 전화하면 다시 오라는 거야 이거. 아, 거의 도착했을 때쯤에 전화해야 되겠다. <laughs> 그러면 또 4만 더 주겠지 뭐. 야, 좀 더 가다가 전화해야지. <laughs> 출발한 지 뭐 3분도 안 됐는데. 아, 일단 <laughs> 씨발 뭐고 이거. 어허, 일단 가가 전화해야지 뭐. 씨발, 뭐 취소하고 취소비 뭐 10,000원 주면 조진다. 일단 가자. 씨발 모르겠다. Go go! 예, 탁신 여기 어디고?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도착했습니다. 오면서 그 아까 경고등 뜬 거 왼쪽에 방향지시등인데 뭐 도착할 때 되니까 두 개 다 들어왔는데, 와, 출발지에 전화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씨발, 다시 4만원에 오라 할 줄 알았는데, 예, 손님한테 말해가 손님이 뭐 정비 받기로 했는가 보네. 에이, 아깝다. <laughs> 예, 계획대로 안성롯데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콜이 슬슬 나오고 있네요. 어제 경매했기 때문에 일단은 이동합니다. 가서 뭐 바로 뭐, 또 수원 가야 되나? 수원 씨발 가면 바보 될 텐데 요즘에 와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예, 일단은 뭐 버스 타고, 예, 안성롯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서 뭐 결정해 보자. 자, 가자. 안성롯데로 Let's go. 호이자. 예, 탁신 버스 타고 안성롯데 근처 하차했고요. 여기서 행군 한 7, 8분 하면 안성롯데 경매장이 나옵니다. 야, 콜이 엄청 많네요. 수원 가는 거는 뭐 널려있네. 현재 시간 오전 11시 정확하게 지나고 있고요. 와, 이거 장타를 노려야 되나 어찌해야 되노? 허허. 아침부터 이 안성롯데에서 장거리 잡으려고 기사님들 한 열 몇 분 와 계신 것 같은데, 탁신도 일단은 뭐 한 4, 50분 정도는 장거리 노리다가, 아, 씨발, 수원 가야 되나? 일단은 뭐, 봅시다. 예, 지금부터 걸어가면서 콜 잡아 보겠습니다. 자, 탁신 안성롯데에서 콜 잡자. Let's go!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이팅입니다. 아, 비 온다, 씨발. <laughs> 예, 안성롯데 경매장에서 대기한 지 지금 정확하게 1시간 지났습니다. 오후 12시 지났는데, 와, 직원들 다 밥 먹으러 가네. 아, 예. 12시 지나도 여기 안성롯데는 안성 AJ와 틀리게 키오스크가 있어가지고 출고 가능합니다. 대신에 서류 뭐 가져가는 그런 콜은 뭐 점심시간에 안 되고 1시 지나서 나갈 수 있고요. 와, 장거리가 하나도 안 나온다. 뭐 대전이라도 뜨면 좋은데, 아, 수원 가야 되나? <laughs> 씨발. 예, 일단은 뭐 똥 한번 누고 수원 갈지. 아, 초지동, 안산 초지동 경기매매단지, 아, 45,000원 여기도 있는데, 아, 둘 중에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잠시 후에 1시까지는 안 기다리겠습니다. 예, 뭐 콜 잡거나 하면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아, 씨발.
예, 현재 시간 와 오후 1시입니다. 큰일 났다. 뭐 씨발 수원 가는 거 35,000짜리 3만짜리 와 모조리 다 빠졌다. <laughs> 와, 큰일 났네. 이야, 와 예상하고 틀린데. 와 원래 경매장 다음날 와 콜 많이 나오는데 뭐 안성롯데 망했나? 야 씨발 어찌해야 되노? 안되겠다. 수원 3만원이라도 빨리 뜨라. 와 도망가야 되겠다. 아 씨발 좆된 것 같은데 이거. 허허. 예, 빨리 콜 잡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화이팅! 예, 현재 시간 오후 1시 40분. 와, 수원 가는 거 3만원 떴는데 와, 한번 참아봤습니다. 예, 그리고 바로 용인 오토허브 가는 거 3만원 뜨길래 잡았습니다. 가는 용인 오토허브가 더 가깝거든요. 40분밖에 안 걸리고요. 국도로 가면 됩니다. 예, 일단 뭐 입금하는데 한 5분 10분 기다리라니까 잠시 후에 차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와, 어제 오토허브에서 상태가 안 좋았는데 오늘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예, 잠시 후에 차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와, 예, 와, 이 키오스크 반출증하고 이건 또 서류 있네. 서류 있는지 꼭 확인해야 됩니다. 아, 씨발 돈 입금한다고 20분 넘게 기다리네. 와, 대기비도 안 주면서. 아, 비 옵니다. 일단 뭐 뛰가가 차 찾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
와, 뭐고 이거.
안전운전하세요.
공기압 씨발 4개 다 놨다 돼 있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공기압뿐만 아니고 씨발 기름도 13km 있노. 아, 씨발 기름 넣어야 되네. 자, 일단 간다. 어디고? 예. 안성에서 용인 오토허브 갑니다. 단가 3만원. 소요시간 얼마고? 뭐 40분 정도. 기름 넣으면 한 45분 되겠네. 일단 용인 오토허브 가서 어제 복수전 해야 됩니다. 야, 이렇게 빨리 하루 만에 복수하게 기회를 주네요. 야, 일단 가봅시다. 자, 가자. 탁신 용인 오토허브로 가자. Let's go. 예, 탁신 여기 어디고? 용인 오토허브 지하 4층에 주차하고 왔습니다. 보자, 지금 몇 시고? 야, 오후 3시네. 어제하고 똑같은데 씨발. <laughs> 어제도 오후 3시에 와가지고 와 바보 됐는데. 예, 오늘은 작전을 바꾸겠습니다. 어제는 뭐 강주 10만원 아니면 안 갔는데 오늘은 9만원이면 가겠습니다. 부산 경남 11만원, 예, 대구 9만원. 모르겠다 씨발. 일단 콜이 떠야지. 예, 오늘은 뒤지진 않겠습니다. 예, 탁신, 예, 오토버에서 콜 잡자. Let's go!
올라갑니다.
예, 현재 시간 오후 3시 40분, 탁신 말한 대로 콜 잡았습니다. 예, 대구. 야, 씨발. 10만원이면 좋은데, 예, 9만원. 예, 가야지 어쩌겠습니까? 예, 일단 뭐, 예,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와, 이거 뭐, 경매 차량인데, 기름이 뭐, 666km 갈 수 있노. 시간 전략, 나이스 샷. 자, 어디고, <laughs> 대구 갔다가 집에 가야 되나. 현재 시간 오후 4시 다 돼가고요. 아, 따야. 차 찾는데 오래 걸리네, 씨발. 아, 따. 숨바꼭질도 아니고. 예, 갑시다. 자, 용인에서 대구 단가 9만원, 소요시간 3시간 정도. 자, 가자. 탁신 대구로. Let's go! 예, 어제 같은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았네요. 그래도. 아이고야, 다행이다. Go go! 예, 탁신 용인 오토바이에서 그래도 뭐 40분 만에 뭐 대구 9만원 잡고 갑니다. 뭐 가야지 어쩌겠노. <laughs> 10만원도 잘 안 주는데 뭐 8만원도 뭐 아무나 바로 뭐 잡고 가보는데 뭐. 아이고, 예, 그래도 뭐 어제 뒤진 거 뭐 복수는 아니지만 그나마 뭐 집에 가는 거로 만족해야죠. 야, 근데 안성롯데 와 콜이 많이 없네요.
시속 110km 구간입니다.
예, 안성롯데는 와 지금 앞으로 안 가야 되겠습니다. 믿고 가는 데는 안성 AJ 셀카. 뭐 경매날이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목요일까지 콜이 넘쳐납니다. 많이 가르쳐줍니다. 가르쳐주면 좀 회원가입 좀 해주세요 좀. <laughs> 예, 재밌게 보고 있거나 뭐 도움 많이 받거나 하면 탁송의신 채널 밑에 회원가입하기 있습니다. <laughs> 예, 탁신 뭐 영상 찍는데 뭐 좀 도와주신다 생각하고 회원 15명밖에 없다. <laughs> 예, 본인 마음이지 뭐. 마음에 우러나서 하면 되지 뭐. 한 달에 3,990원밖에 안 하는데. 예, 일단은 와 배고픈데 참고 다이렉트로 가겠습니다. 예, 장거리는 한 방에 가는 겁니다. 일단 뭐 도착해서 영상 켜든지 하겠습니다. 자, 가자. 계속 대구 막창으로 가가. 예, 탁신 여기 어디고? 대구 동구 반야월 신라자동차 매매단지 여기 주차했고요. 탁신은 사기 안 칩니다. 유일하게 주작 없는 채널, 현실성 있는 채널입니다. 예, 제 구독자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하시고. 아이고, 엄마. 예, 현재 시간 저녁 7시 좀 지났네요. 아따 씨발. 야, 콜 당연히 없지 있나. 집에 가야지 뭐. 아, 배고프다. 야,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뭐 대리나 한번 볼까. 예, 뭐 잠시 후에 콜 잡거나 뭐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대리의 신, Let's go! 와, 대리도 없다. 씨발 춥다. 아, 일단은 뭐 동대구 터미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씨발.
와, 허허. 야, 부산 가는 버스 금방 가뿐네. 아, 씨, 50분 동안 뭐하노? 와, 또 배도 고프고 힘도 없다, 야. 아, 뭐, 물어나 가야겠다. 아, 씨발, 배고파 죽겠다, 씨발. 집까지 못 가겠다. 이거 50분 기다리고, 부산 가는데 1시간 10분, 또 집에 가는데 20분. 아, 안 되겠다. 뭐 먹어야 되겠습니다. 야, 희발이 다 풀렸다. 예, 뭐 먹으러 가자. 꽈. 아, 먹을 데가 없노. 홍콩 반점. 와, 내 저번에 한번 갔던 데인데. 저번에 요 짜장면 먹은 것 같은데. 아, 먹을 거 있나? 아, 씨발, 일단 들어가 보자.
결제도 같이 해주시면
아, 뭐 먹노? 차돌 짬뽕, 차돌 짬뽕 밥. 아, 13,000원 비싸네. 아, 고기 짬뽕? 씨발, 먹을 게 없노? 아, 고기 짬뽕 밥 이거 뭐 먹을까? 아, 일단 배고파 죽겠다. 안 되겠다. 뭐 먹자. 에라이, 자, 먹자, 씨. 야, 뭐, 소주도 한 병 먹어야 되겠다. 씨발. 짬뽕엔 소주 아이가. 야, 이거 맛있겠네. 공깃밥도 있고. 와, 소주 한 병 시켰다, 씨발. <laughs>
포스터.
왔다. 예, 탁신. 여기 어디고? 아, 동대구, 터미널 앞에, 홍콩 반점, 먹고 왔습니다. 아, 다 졸라 맵노, 씨발. <laughs> 예. 일단 뭐 내일 예약 잡은 건 현재 없는데, <clears throat> 예약 보고 있는 건 있고요. 예, 일단 뭐 매일매일 지금 망하고 있는데, 콜이 많이 없네요. 아, 씨발, 어쩌노? <laughs> 예, 그래도 뭐 내일 또 힘내봐야죠. 일단 뭐 가면서 내일 예약은 잡을 생각이고요. 이제 버스 타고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 탁신이었고요. 예, 화이팅 합시다. 예, 오늘 그래도 뭐 용인 오토바이에서 이틀 연속 안 죽어서 다행이네. 예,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동대구 옆에는 횡단보도에 녹색등이 켜졌습니다.
Let's go!
건너가도 좋습니다.